영산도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곳. 시원하게 가슴 뻥 뚫릴 것 같은 영산도 전망대에 오릅니다.
보시면 저 전체를 이렇게 보시면 여자가 누워있는 형상입니다.
네. 예, 예. 아, 예, 예, 예.
머리 이렇게 길게 늘어뜨리고, 네, 밑에서
어, 그러네.
그 밑에는 배.
보시면 그래갖고 임신해갖고 있습니다.
아,
임신.
아.
그러면 안 나온 지가 수천 년 되어버렸네.
햇볕이 되게 쏘인다 해서 붙여진 된볕산 자락에 모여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영산도 사람들. 순박하게 살아가며 하루 쉰다섯 명의 관광객만 받아들이는 자연 그대로의 섬. 조용히 머물며 도시에서 찌든 삶의 스트레스를 말끔하게 날려버릴 수 있는 최고의 힐링 명소입니다. 도시에서 묵은 때를 시원하게 날려버리는 세 남자. 훨훨 바람결에 날려보냅니다.
여기 보십시오. 하나, 둘.
구경하다 보니까 이제 배에서 배꼽 시계가 꼬르륵 꼬르륵 하네. 저 아침도 안 먹었어요.
점심 때는 그냥 배고프시니까 그냥 드시고, 저녁 때 저희가 우리 영산도에서 나오는 걸로 요리를 해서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예.
먹고 싶다고? 그럼 잡아야지. 푸른 바다 위에 떠있는 작은 바위 하나. 위풍당당 우리의 새 남자가 오릅니다. 이 쬐깐한 바위에 무엇이 붙어있을란가 모르겠소.
엄청 깊이 들어있습니다.
오.
그렇게 따기가 힘들어 이게.
아, 한꺼번에 나오네, 그래도.
근데 이게 나오기 힘들어요.
거북손은 나에게 맡겨라. 사무장님께 전수받은 기술 그대로 이어받아 본격적으로 작업 개시. 여기저기 손만 댔다 하면 바구니 속으로 직행.
아, 선생님 거북선 따보셨어요?
아니, 아니, 처음인데. 어휴.
네.
와, 또 많으니까 막 오지니까 막, 이거 막 오매.
한편 카메라빨 잘 받는다는 이분은 어째 조용한 것 같은데?
뭐 몇 마리 잡으셨어요?
아직은 못 잡았어요. 근데 이제 내가 이 전문이니까, 예. 나는 이게 그, 그런 전문이니까. 오, 잠깐, 잠깐.
묘한 긴장감 속에 팽팽하게 당겨지는 낚싯줄. 음에 이거 겁나게 크고 걸려본 거 아니야?
과연 걸린 것 같은데요.
<laughs> 걸렸는데.
마지막 선수, 영산도의 명물 자연산 홍합을 쟁취하라.
선생님 거기 혼자서 뭐 하세요?
홍합 따요.
홍합이요?
예.
작은 바위이지만 어마어마한 보물들이 지천. 발 디딜 틈 없이 빼곡하게 늘어선 귀한 녀석들이 어쩜 이렇게나 많아요?
따서 판매를 하는 게 아니고 오신 분들이 이렇게 체험해갖고 따서 드실 수 있게끔 하니까 이제 많죠.
음, 맞아, 맞아. 오케이. 음. 다른,
판매를 해버리면 저희도 이거 금방 저기 없어져 버려요.
그러죠. 그러면 안 된다니까.
예.
바로 영산도가 바보섬이라고 불리는 이유. 널리고 널린 이 해산물들을 내다 팔지 않고 일 년에 딱 여덟 번만 채취해 이마저도 섬을 찾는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며 바보처럼 순박하게 살아가는 섬입니다.
보말. 저 크네.
손타지 않은 곳이라서 그런지 큼지막한 해산물들이 많아 도시에서 온 사람들이 귀한 체험을 할 수 있답니다.
많이 따라! 도다리 작업 중이니까.
거북손 팀은 벌써 바구니가 묵직한데 아니, 도대체 입질은 언제 오나요?
어, 놀래미, 놀래미. 놀래미, 놀래미.
선생님, 그래도 물고기 한 마리 잡으셨네요?
아, 그럼 이 정도는 아깝다, 이지. 아유, 이놈, 이 녀석이.
애게 이거 너무 쬐깐한 거 아니야? 아이 도다리는 언제 잡아요?
아, 그, 최소한 도다리 그래도 한 이, 삼 킬로그램짜리는 돼야지. 채야. 음. 이 정도 돼야지. 이걸 갖고는 안 되지. <laughs> 어, 얼른 지금 그, 또 넣어야 될 게, 예, 그, 보세요.
작업 끝! 밥 먹으러 가시게요!
이곳 영산도에서는 욕심 부릴 일이 전혀 없습니다. 들고 온 바구니 안을 넘치도록 가득 채우면 이걸로 오늘 작업은 끝!
이제 노는 내가 젖게.
어.
자, 자.
요 손, 요 물집 새끼 일보 직전에서 그냥 그만두자겠다니까. 와, 근데 그냥 막 널려 있어, 널려 있어.
오늘, 예.
와.
어메, 그 물고기 먹을 수는 있는 거다요?
<laughs> 애기죠, 애기.
아이고야, 오늘 회 먹기는 볼세 틀려버렸구마이.
봐봐요, 눈 돌아버렸잖아.
이십 분 만에 이 모든 것을 내어준 바다. 바구니 한가득 두둑하게 챙겼겠다. 이제 슬슬 밥 먹으러 가야죠.
맛있는 홍합과 함께 밥 먹으러 출발!
열심히 따온 귀한 보물들 변신에 나선다. 깨끗하게 목욕지개까지 끝냈는데 요거 요거 어떻게 해주실 거예요?
거북손 삶고 홍합 삶고 홍합 해칠 것이고 음. 우럭 우럭도 해뜨고.
그렇죠.
전문가의 손길 팍팍! 팔뚝만한 우럭도 큼지막하게 썰어주시고, 뽀얀 속살 드러내자마자 아이고 침 넘어간다.
그 칼 자세를 좀 잡고.
우리 선생님 전문의 맞아요?
아니, 아, 전문이지.
아니, 근데 정,
뭐야? 아, 이게 맞아. 이거. 근데 왜 어디 다 막.
아이고 드실라고 칼 잡았구만.
이 맛이 딱 들네. 아무것도 안 섞어도 이게 맛있네. 어이, 응.
선수가 있어요.
이게 그 등에서부터 배진더기까지 모든 맛이 이렇게 골고루 퍼지게.
응.
아니 진짜 그 원리가 그런다는 게 티비에서 나왔어.
그래도 말든.
아이고 그래 그래 먹는 것 전문가로 인정해드릴게요. 와, 이 홍합은 어쩜 이렇게 커요?
그냥 우리가 흔히 먹는 그런 홍합 맛이랑 똑같나요?
아니죠. 이건 쫄깃쫄깃하죠. 그 양식하고는 틀리죠.
한쪽에서는 지글지글 배말 볶는 소리에 눈 번쩍 콧구멍 확장. 음, 이것이 바로 영산도 바다의 향이올시다. 주방에서도 지원 사격 들어갑니다. 손가락 부러트도록 열심히 따낸 거북손과 홍합이 맛있게 익었습니다. 막 잡은 홍합으로만 요리할 수 있는 영산도 홍합 물회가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여기서 끝날 거였으면 시작도 안 했죠. 마지막 필살기, 큼지막한 우럭알이 통째로 들어간 매운탕까지. 캬!
제가 이거 저 에스엔에스를 올렸더니 누가 그러네.
훌륭한 요리는 찍어두는 게 예의. 아이고, 안 잡수실 거예요, 다들?
너는 찍어라. 나는 그 기록이 안 남겨도 될게. 여기 봐, 여기.
야, 참 그러지 마라.
상다리가 휘어지도록 차려진 밥상, 지금 공개합니다. 이것이 바로 온갖 신선한 해산물들 총집합했다는 영산도 클래스 되시겠다. 영산도 바다가 내어준 맛의 대잔치. 바라만 봐도 훌륭한 밥상. 뭐하요, 능 젓가락 안 들고. 젓가락 다 제쳐두고 손으로 까먹는 재미가 여간 쏠쏠하죠. 이 많은 음식 언제 다 먹나 싶으시다고요? 아이고, 그런 걱정은 하덜덜덜덜 말랑께. 쉴 틈 없이 움직이는 입. 절로 고개가 끄덕여지는 맛. 그 맛이 궁금하시다고요? 지금 바로 영산도로 오시면 알려드린다니까요. 다음 날 영산도의 아침을 그냥 보낼 순 없다. 날이 밝아지기가 무섭게 이곳저곳을 누비는 세 남자. 영산도의 곳곳을 파헤칩니다. 영산도가 자랑하는 최고의 절경, 거기에 훈훈한 인심까지 영산도를 떠들썩하게 만든 세 남자의 좌충우돌 섬여행기. 다음 주에도 함께 하실 거죠?